안녕하세요. 탈무드 창의평생교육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교구는 상자닫기입니다. 상자닫기 교구는 놀이 형식을 통해서 수연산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자발적인 성취 동기를 제공하게 되고 또래와의 상호작용을 통해서 건강한 경쟁심과 협동심을 기를 수 있습니다. 1부터 9까지를 의미하는 숫자 막대 9개가 있는 상자닫기 게임은 주사위 2개를 던져서 나온 두 수의 합을 숫자 막대 9개를 이용하여 만드는 놀이활동입니다. 이 놀이활동을 통해 다양하게 수를 분해하고 조합하면서 자연스럽게 연산에 대한 두려움이 사라지고 자신감과 흥미가 생깁니다. 상자닫기는 둘이서 함께 놀이할 수 있는 활동입니다. 둘이서 놀이하기 위해서 먼저 숫자 막대를 가운데로 위치시킵니다. 그리고 가위바위보를 통해 순서를 정합니다. 숫자 막대의 한쪽 사이드가 각자의 영역이 됩니다. 먼저 시작하는 사람이 주사위 2개를 던집니다. 주사위를 던져 나온 수의 합을 구한 후에 그 합에 해당하는 막대를 자신의 영역으로 가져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주사위의 눈이 4와 4가 나왔기 때문에 합은 8이 됩니다. 이 경우에 숫자 8 막대 하나만을 가져올 수도 있고 8이라는 합을 임의의 숫자들로 나누어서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3과 5를 더해도 8이 됩니다. 혹은 2와 6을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혹은 1과 2와 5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차례가 끝나면 상대가 다시 주사위를 던집니다. 이번에는 6과 1이라는 눈이 나와서 합이 7이 됩니다. 7만큼 숫자 막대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7 막대 하나를 가져와도 되고 상대가 이미 가져갔던 2 막대와 5 막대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순서를 정해서 막대를 가져오기도 하고 상대에게 뺏기기도 하면서 게임이 진행됩니다. 게임 진행하는 전체 시간을 정해놓거나 주사위를 던지는 횟수를 정해서 게임 종료 시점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주사위를 각자 5번 던지고 게임 종료하기로 결정을 하였을 때 게임이 끝났을 때에는 더 많은 숫자 막대를 가져온 사람이 이기게 됩니다. 숫자 막대를 가져온 개수가 서로 똑같다면 가져온 숫자 막대의 해당 수를 모두 더해서 합이 더 큰 사람이 이기게 됩니다. 이렇게 각자 4개씩 숫자 막대를 가져갔을 경우에 아래쪽으로 숫자 막대를 가져온 사람은 1과 3과 4와 6을 가져왔기 때문에 총 합이 14가 됩니다. 반대로 위쪽으로 막대를 가져갔던 사람은 2와 5와 7과 9를 가져갔기 때문에 합이 23이 됩니다. 그러므로 23만큼의 숫자 막대를 가져간 사람이 이기게 됩니다. 상자닫기 교구를 활용해서 둘이서 협동하여 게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모든 숫자가 보이게끔 숫자 막대를 아래로 내려놓습니다. 둘이서 협동하여 주사위를 던져서 앞서 놀이했던 방법과 동일한 방법으로 숫자 막대를 올립니다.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수의 합만큼 숫자 막대를 올릴 수 있습니다. 다만 둘이 합동해서 게임을 할 때에는 한번 올렸던 숫자 막대는 다시 내릴 수 없습니다. 예를 들면 지금 숫자 눈금이 6과 5가 나왔기 때문에 총합 11만큼 숫자 막대를 올릴 수 있습니다. 9와 2를 올려서 11만큼의 숫자 막대를 만들었습니다. 주사위를 한 번 더 던져서 6과 1의 눈금을 얻었습니다. 이번에는 합이 7만큼의 숫자 막대를 올릴 수 있는데요. 이미 사용했던 2의 숫자 막대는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2와 5를 활용해서 합이 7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남아있는 숫자 막대를 활용해서 7만큼 숫자를 가져가도록 합니다. 7의 숫자 막대를 올려보겠습니다. 다시 주사위를 던집니다. 이번에는 3과 4의 눈금이 나왔습니다. 총 7만큼 숫자 막대를 가져가기 위해서 1과 6을 올리겠습니다. 다시 주사위를 던집니다. 이번에도 2와 5의 눈금이 나와서 7만큼 가져가기 위해서 3과 4의 숫자 막대를 올리겠습니다. 이번에는 2와 4라는 눈금이 나와서 6만큼의 숫자 막대를 가져가야 합니다. 하지만 남아있는 숫자 막대가 5와 8이기 때문에 6이라는 숫자를 만들 수 없습니다. 이 경우에는 주사위를 다시 한 번 더 던지게 됩니다. 이렇게 반복해서 주사위를 던져서 1부터 9까지의 모든 숫자 막대를 올리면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보다 더 적은 횟수로 숫자 막대를 모두 올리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 과정에서 다양한 연산 활동을 하기 위해서 주사위를 던져 나온 수를 더하는 것뿐만 아니라 빼기를 활용해서 숫자 눈금을 올릴 수도 있습니다. 연산에 자신 있는 친구들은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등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연산 수식을 활용하여 주사위를 적게 던져서 1부터 9까지의 모든 숫자 막대를 올리도록 완성해 봅시다. 친구들과 함께 주사위를 던지고 다양하게 연산 놀이를 하면서 수 연산에 대한 자신감을 가져봅시다. 감사합니다.